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옆집형이 유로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공부하는 건 딱 질색이고 주는 떡만 받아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 다른 유로방에 있는데 계속 손실 보고 있다. 네, 그런 분들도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 회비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 회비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어, 오늘은 아주 초대박을 터뜨렸습니다. 네, 오늘 한 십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냈고요. 어, 한 종가 베팅으로 한 십일 퍼센트 이렇게, 어, 수익이 나가지고 오늘 또 이렇게 수익이 커진 것 같아요. 또 장중 단타 매매로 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 냈고, 음, 뭐 이렇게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 내다 보면은 또 이렇게 대박이 터지는 거예요. 예. 그 대박을 쫓아다니면 안 된다. 이 하루에 꾸준하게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매일매일 수익 내다 보면은 또 대박이 딱 터지는 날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또, 어, 제가, 어, 이 종가 베팅을 좀, 음, 뭐 너무 이렇게 안정적으로 하다 보면은 수익이 좀 적게 나는 경향이 있는데, 조금 더, 음, 조금 더 이렇게 좀, 조금 위험하더라도, 예, 음, 수익이 조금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예, 좀, 어, 이끌어갈 생각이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크게 위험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어떻게 하면은 수익이 잘 나는지 알거든요. 잘 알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한 번씩 잘 안 맞았을 때 큰 타격을 주기 때문에 그게 그런 게 문제란 말이에요. 뭐 백날 백발백중 다 맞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만 아니 꼭 안 맞는 날이 온단 말이에요. 안 맞는 날 올 때 그럴 타격이 좀 클 수가 있으니까, 네, 그래서 위험해서 그런 종목을 제가 안 드리는 것뿐이지. 그냥 올라가는 종목은 다 알고 있습니다. 아, 이거 사면 올라가겠다라는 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음, 좀 더, 어, 조금 더 이렇게 좀 화력이 좋은, 네, 그런 종목들을 위주로, 어, 우리 회원님들한테 좀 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어, 그리고 오늘 또 장중매매도 아주 어, 수익이 네, 두 번 났죠. 수익이 두 번 났기 때문에 아주 좋고, 네, 뭐 될 수 있으면 좀 물리는 종목이 없게 하려고 최대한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회원, 회원님들이 이제 좀 잘 따라와 주시면은 예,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예, 좀 많이 이렇게 연구하고 노력해서 예, 좀 보다 더 좋은 모습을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옆집형은 종가배팅 기술자고요. 이 종가 배팅으로 우리 유로 회원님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오후에 정해진 시간에 종목을 매수해서 다음날 아침에 수익이 나면 바로 이렇게 매도를 하시면 되고요. 또 수익이 안 났을 때는 한 이, 삼 일, 이, 삼 일 지켜보시면은 네, 또, 어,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수익 개념으로 드리는 거예요. 단발성이 아니라 바로 다음날 수익이 안 나도 한 이, 삼 일 지켜보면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 이렇게 골라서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장중매매. 네. 이 장중매매는 굉장히, 어, 이 승률이 높아요. 팔십 퍼센트 이상 승률이 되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는 구십 퍼센트라 그랬어요. 근데 너무 구십 퍼센트는 너무 <laughs> 예, 안 맞는 날도 있으니까 뭐 백발백중이라 그래서 뭐 맨날 성공하는 건 아니니까 한 팔십 퍼센트로 내렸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어, 이 장중매매는 성공 확률이 높아요. 이 비중 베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단 일 퍼센트만 먹어도 세게 먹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 요거는 또 손절 가격도 짧게 가져간다고. 그래, 그렇기 때문에 큰 손실을 입을래야 입을 수가 없어. 왜? 종목 줄 때 미리 다 손절가 탁 나가니까, 손절가 짧게 나가기 때문에 그, 그 손절가만 딱 지켜주면은, 네, 이 비중을 때려서 해도 내가 손실을 입어도 크게 입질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아주 이 장중매매 잘 되고 있고 좋습니다. 이게. 네, 주식이 힘들고 어려우신 분들 옆집형한테 오세요. 제가 최대한, 어, 매일매일 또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도록 꾸준하게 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관심 있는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세요.
네, 코스닥 좀 짧게 보고 가겠습니다. 코스닥은 전날 얘기했다시피 요 시가 자리죠. 여기 시가, 여기 요거 시가 자리를 어, 돌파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어요. 그래야지 이 파동이 하락 파동에서 상승 파동으로 변한다 그랬습니다. 지금 뭐 거의 근처까지 왔어요. 그죠? 근처까지 왔기 때문에 여기만, 내일 여기만 좀 돌파해 주면은 아주 좋지 않겠나 이렇게 뭐 보여지고요. 음, 돌파하면서 또 백이십일 선도 돌파를 해준다면은 이 전고점 있는 부분까지 예, 도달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구영테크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구영테크는 이제 어, 좀 저점을 보니까 이 계속해서 밑으로 이런 식으로 했다가 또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죠. 고점을 보자고. 고점. 고점 보면 어때요? 고점이 점점 낮아지죠. 이런 식으로 고점이 낮아지고. 근데 여기서는 이제 거래량이 크게 솟구쳤어요. 거래량이 크게 솟구쳐가지고 첫 번째는 전고점을 뚫지 못했죠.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쳐맞고 내려왔잖아요. 그죠? 두 번째는 시가만 높아. 시가만 높고 다시 음봉으로 내려왔어. 이렇게 시가가 음, 높게 뜰 경우에는 문제가 뭐냐? 여기서 시가가 딱 떠버리니까 여기와 여기에 공간이 생긴다라는 거. 이만큼 빈 공간이 생긴다. 그럼 그 공간을 메우려고 내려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음봉이 나오는 것이고, 또 여기까지 메우려면은 또 삼천이백 원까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이고요. 네, 주봉에서 보면 뭐 시가로 뜨니까 강력해 보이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 전고점 돌파하려다가 쳐맞고 내려온 것이다. 월봉으로 보면 이제 뭐 이십월선에서 좀 지지가 나오고 양봉이 좀 생성이 된 건데, 상승 조정 그리고 여기서 짧은 반등, 그죠? 시월선까지 짧은 반등 그리고 하락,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 디아이씨 디아이씨도 보면 뭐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요렇게 막 크게 상승했던 종목인데, 그때 이후로 이제 계속 하락하죠. 여기서 이렇게 이 백이십일 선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 이렇게 안으로 한번 들어오게 되면은 제가 뭐라 했습니까? 이 전고점을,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면은 여기에 일 점 오 배나 두 배 이상 큰 다시 하락이 나온다 그랬어요. 여기 하락 나왔죠? 그럼 여기서 더 크게 나왔잖아 지금. 그죠? 그럼 여기서 또 전고점을 또 돌파 못하니까 다시 또 더 큰 하락이 나오고, 그죠? 저점, 쌍바닥, 그리고 돌파. 지금 이렇게 뭐 상한가도 나오고 그랬으니까 상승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하지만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지금 이런, 이런 전고점 못 들었잖아. 못 들었잖아. 시가만 올라갔다 음봉으로 나왔지. 떨어지기 쉽단 말이에요. 떨어지기 쉽다. 이런 종목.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면 다행인데. 주봉에서 보자고. 어, 주봉에서도 지금 이 보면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여기는 그죠? 상승, 조정, 상승. 그럼 시가를 이탈 안 하잖아요. 그죠? 여기서 보면 어때? 살짝 이탈했지만 요것도 괜찮았죠. 살짝 이탈했다가 이제 여기는 고점이 낮아져서 그래요. 다시 유턴. 강한 힘이 나와야 돼. 강한 힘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강한 힘이. 여기 전고점을 뚫어주느냐 못 뚫어주느냐에 따라서 이게 상승할 수도 있고 하락할 수도 있다라는 거. 양, 양봉으로 이렇게 바뀌면은 또 틀려질 수 있어요. 월봉에서 보자고요. 여기 이십월선에서 지지가 나오고 하락, 상승. 네, 아직까지는 어, 여기 오월선과 시월선 요거를 둘 다 잡았다라는 거, 둘 다 잡았어요. 여기서 가능성은 있어요. 가능성은 상승 가능성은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것만 보고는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정확하게 이 백이십일 선을 돌파하면서 상승하는 그런 게 나가줘야 되는 <laughs> 것이죠. 그럼 여기서 더 크게 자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자라면 좋으니까. 일단 어, 월봉에선 나쁘진 않습니다. 여기 두 선을 꼭 잡고 있잖아요. 그죠? 한국 비엔씨. 네, 한국 비엔씨 이거 많은 분들이 뭐 여기서 수익 많이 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많이 좀 사랑했던 그런 종목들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보면은 다시 전고점 돌파하려다가 실패했죠. 여기서 여기선 전고점 뚫고, 지금 뭐 모습은 나쁘진 않아요. 지금 상승 조정 그리고 상승으로 향하려고 어, 폼은 잡고 있어. 폼은. 근데 여기서 어, 지금 양봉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지만은 올라가야겠죠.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면서 중요한 것은 여기 전고점 이런 부분을 뚫고 올라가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뚫고 올라가. 근데 뚫고 올라가지 못해. 뚫고 올라가지 못하면서 여기까지 갔다가 떨어져. 그러면은 다시 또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어, 좀 분발을 해야 돼요. 더 이상 떨어지지 않으면서. 코이즈. 네, 요 종목은 이날, 이날, 이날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뭐 눈치 빠른 사람들은 다 팔고 나갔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 분명히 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예, 제가 이 혹시라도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예, 그 여기서 말씀을 드렸죠. 이제 하락의 징조를 보이는 것이다 라고. 여기서부터는 될 수 있으면 빨리, 어, 털고 나가는 게 좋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다음날 이렇게 반등 줄 때 팔고 나가는 거예요. 예. 상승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네, 여기 한 십일 선 있는 근처에서 여기서 한번 반등이 살짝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데서 반등이 살짝 나올 수도 있다. 하락은 정해져 있죠. 여기까지 내려올 거, 하락이 내려오고 그리고 한 번 정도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예요. 십일 선에서는 주봉 월봉 봐도 뭐 월봉에서는 이게 이렇게 보면은 엄청 좋아 보여요. <laughs> 여기서는. 근데 이거는 이제 월봉 보면 안 돼. 이거는 이거는 월봉 보면 안 돼. 초록뱀 미디어. 네, 개인적으로 이 초록뱀 미디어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이고요. 이걸로 많이 수익을 냈어요. 참, 네, 이 흑자 종목인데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죠? 뭐 오징어 게임이다, 마이네임이다 이러면서 뭐 아주 뭐 짭짤하게 수익 먹었죠. 여기서 이런데. 네, 지금 뭐 이렇게 주가가 지금 떨어지고는 있지만은 초록뱀 <laughs> 이런데 이런 가격대, 이런, 이런 가격대 뭐 그냥 사면 되는 거. 이런 가격대에서 초록뱀은 그냥 사면 돼. 그죠? 하락이 어디서 멈추는지 그런 걸 좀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하락이 멈추는 자리, 그런 자리에서 다시 매수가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미 어, 좀 어느 정도 하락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백이십일 선이나 아니면 요 밑으로 더 떨어지는지 그런 거 보면서 조금씩 매수가 들어가면 되겠죠. <clears throat> 아, 네, 이 기침이 계속 나와가지고 <laughs> 지금 말을 못 하겠는데. 네, 뭐 주봉도 지금 하락하고 있고요. 어, 월봉에서도 상승 조정, 조정 상태를 보이는 거예요. 요, 어, 요번 달은 그냥 조정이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럼 일월 달, 일월 달에는 이렇게 반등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요 아주 쉽게 월봉에서 나와 있네요. 덕산하우징. 네, 덕산하우징 보시면은 상승 짧죠. 상승이 짧은데 하락이 길잖아요. 그죠? 고점, 고점이 낮아지죠. 그럼 추세가 하향으로 꺾였다라는 것이고, 여기선 저점이 높아졌지만은 여기서 상승으로 바뀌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전고점을 뚫어야 된다는 거.
여기 전고점을 뚫지 못하면 오히려 하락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네, 주봉에서도 역시 밑에 이평선 밑에 간당간당하게 붙어 있잖아요. 저 아슬아슬하다. 이. 오늘 월봉에서는 가능성은 있어요. 이 오월선, 시월선 다 잡았어요. 그러면 일봉에서 좀 상승하는 그런 모습, 백이십일선, 육십일선 돌파를 해준다면은 또, 어, 틀려지겠지. 아무래도 신원. 네, 신원 뭐 백이십일선인데서 간당간당하게 붙어있고, 주봉에서도 보면 이십 주선 이탈했지. 또 월봉에서 보면 어때요? 오월선 이탈하고 반, 살짝 반등이 나온 상태란 말이에요, 지금이.